네, 알 수 없는 피부 <clears throat> 가려움증, 피부 두드러기 등에 단 두 개만 달여 먹어도 물에 끓여서 바르기만 해도 수건에 적시거나 해서 바르면은 단 하루 만에 진정 효과가 있고 치유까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로 탱자입니다. 탱자. 익지 않은 지실, 지각. 지실은 작은 탱자, 지각은 좀 큰 푸른 탱자입니다. 피부병 있으신 분 꼭 한번 해보세요. 단 두 개만 썰어서 주전자에 끓여서 환부에 바르면 됩니다. 예, 탱자입니다. 탱자. 피부 두드러기 알 수 있는 피부 가려움증 두드러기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